저 언제 떨어졌어? 이렇게 나무가 많이 떨어졌어요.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뭐 이 정도는 뭐 애교예요. 너무 이렇게 점점 점점 많은 것들이 떨어져 있고, 와, 이거 보세요. 어저께 무지 큰 게 떨어졌거든요. 우리 남편이 지금 치우고 있어요. 지금 잘라서 지금 거의 분해를 해서 지금 넣고 있습니다. 너무 큰 애라서 제가 떨어지면서 저 위에 있는 저 뭐야, security camera 작살낼 뻔했어요. 그리고 저 떨어지면서 이 tree house의 문을 <laughs> 지가 열었어요. 엄청난 놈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제 손을 대볼게요. 얼마나 큰지. 이게, 응? 어휴, 이게 뭐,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이렇게 하면, 어휴, 이거를 우리 남편님께서 이 무식한 가위로, 야, 미안하다, 무식하다고 해서 무식하게 큰, 아니, 그냥 큰 가위로, 와, 오, 오, 너무 너무 굵으니까 저걸 전기톱으로 잘라야 되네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야 돼요. 벌써 이만큼 넣었어요.
오, 오, 무섭습니다. 우리 남편님은 제가 뭐라고 떠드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. 귀에다가 음악을 듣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 귀에다가 이어폰을 꽂고 있기 때문에 욕을 해도 모릅니다. 와, 이거 oh my goodness. 이렇게 큰 거를, 와, <gasps> 저렇게 큰 걸 들고 와요. 저렇게 큰 거를, 저렇게 큰 거를. Oh my god, 저게 다 떨어졌어요. 아, 정말 여기서 살면서 사실은 이 동네, 이 집 말고 딴 집 살 때 거기는 garage, 차고가 없었어요. 그래서 차를 밖에다 세워놨는데, 아, 가지는 저렇게 먼저 가위로 자르는구나. 큰 몸통은 전기톱으로 하고. 하여튼 그때 전에 딴 집에 살 때 차고가 없어서 차를 밖에 세워놓는데 이렇게 storm이 와가지고 나무가 큰 게 떨어지면서 제 산지 2주밖에 안 된 차를 그 차 위로 떨어져서 프레임 찌그러뜨리고 옆에 사이드 미러 다 작살을 냈어요. 제 dream car, 제 인생 최초의 새 차였는데 복스바겐 New Beetle double yellow. 와, 저걸 하네 우리 남편. <gasps> 힘들 텐데. 어우, 전기톱으로 하지. 하여튼 우리 남편 지금 너무 고생하네요. 와, 무슨 떡국 가래떡을 자르듯이 조금씩 조금씩 자르는군요. 사실은 저희 집에 이렇게 높은 나무들이 있는데 굉장히 위험했거든요. 이 나무는 그래도 괜찮아요. oak tree라는 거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가지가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떨어지면 진짜 지붕을 작살을 내겠길래 걔는 크기도 어마어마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몇 년 전에 잘랐거든요. 이 나무 둥치 보이세요? 지금 우리 남편이 나무 자르면서 도마처럼 쓴 거? 얘가 지금 어마어마한 크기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얘를 자를 때 보니까 나무 자르시는 분들이 맨 위로 올라가서, 나무 맨 위로 올라가서 줄을 달고 올라가서 위에서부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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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면서 내려오더라고요. 가래떡 자르듯이. 그 나무 자르는 거 돈 많이 줘야 돼요. 나무 자르는 거 위험한 일이에요. 힘든 일이고. 단체로 여러 명이 와서 딱 하고 손발 딱 맞춰서 자르고, 그리고 자른 나무를 큰 덩어리는, 큰 둥치는 이제 해결 못 하는데 작은 이런 정도 가지들은 기계에 넣어가지고, 차에 달린 기계에 넣어가지고 쫙 갈아가지고 가버리더라고요. 와, 저는 이걸 도와드리고 싶은데 우리 남편은 제가 이런 거 도와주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. 걸리적거린대요. 저는 우리 남편 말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. 저 진짜 말 잘 들어요. 이 세상에서 제일 우리 남편 말 잘 들을 자신이 있어요. 우리 남편은 제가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계속 일을 하고 계십니다. 우리 남편이 처음에는 자기 초상권을 지켜달라 그러더니 요즘은 그냥 포기했어요. 네 맘대로 하래요. 그래서 지금 막 찍고 있습니다. 아유, 힘들 텐데. 아, 힘들구나. 얼굴이 힘들어 보이네. 아니, 좀 말을 안 듣고 좀 도와주고 싶은데 하지 말라 그러니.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자, 어제 storm의 그 흔적입니다. 이 어마어마한 흔적. 야, 정말 이 흔적. 와, 와, 뭐 이런 애들은 뭐 애교예요. 주워가지고 곧장 버릴 수 있으니까요. 근데 네.
토비 똥 조심하세요. 사방에 지려가셔서.
아, 네. 토비가 사방에 똥을 쌌군요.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. 아, 정말. 우리 남편이 집안일을 진짜 많이 해요. 제가 우리 남편 일하는 거를 계속 좀 찍어야겠어요. 자, 그러면.